자, 뒤에 문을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의자가 이렇게 있거든요. 원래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의자를, 자, 사실은 의자는 그대로 있거든요. 의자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앞으로 제끼고요. 자, 양쪽을 이렇게 완전히 제끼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어느 정도 수평이 되고요.
이게 7인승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의자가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의자를 완전히 없애버렸어요. 자, 한번 안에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유사시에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밥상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이렇게 끼우고 이걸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하고 이 볼트를 여기다 채워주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여기하고 이렇게 해서 채워주고요. 그러면 얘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네, 간단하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쭉 네 사람 정도가 충분히 앉거든요. 음식 같은 거 해서 코펠이나 버너 같은 거 여기다 놓고 여기서 음식을 할 수가 있게.
만약에 이제 안에서 내부에서 주무실 때는 얘를 이렇게 해놓고요.
자, 이게 2인용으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8시간을 시간을 맞출 수가 있고요. 온도 조절이 이제 1, 2, 3, 4, 5, 5, 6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4에다만 놔도 충분히 자거든요. 아주 한겨울 아니면 어지간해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의자가 양쪽에, 7인승이니까 양쪽에가 의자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이거를 자 빼내고 바로 여기는 어스선으로 뺐고요. 배터리 쪽으로 가니까. 자, 이 수납장이 하나 있는데요. 원래 여기하고 의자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하고 수평이 돼 있어요. 의자를 제껴놓으면은 여기하고 수평이 돼 있는데 지금 얘가 높아졌잖아요. 저 의자가 제끼면서 약간 저 앞쪽하고 위쪽이 낮아요. 그래서 약간 낮은 쪽을 조금 올려서 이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공구함인데 저는 안에 있는 공구가 별로 불필요해서 제가 다 이렇게 이런 공구들을 다 이곳에 넣습니다.
이거를 이제 제가 만들었거든요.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이제 수평이 맞아요. 아까 판을 여기다 안착시키면은 일직선이 되는 이유가 얘하고 딱 맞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쏙 들어가게. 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조 배터리 쪽으로 이렇게 배선을 하나 뺐습니다. 이렇게 빼면서 자, 휴즈박스만 하나 달았고요. 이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이 밑에 쪽에 하나 타공을 했습니다.
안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배선이 나와 있는데 이 바닥으로 해가지고 좌측에 보시면은 이쪽을 열면은 뚜껑이 열립니다.
아마 이게 100A하고 90A인데,
여기다가 주행 충전기를 하나 설치를 했었어요. 주행 중에 자동으로 충전이 되게. 그런데 배터리가 문제가 생겼어요. 주행 충전기가 이제 자꾸 12.8V 이하로 떨어지면 자꾸 이게 릴레이가 작동이 되거든요. 일치한 전류를 꾸준하게 공급할 때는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충전을 했다 충전을 안 했다 하다 보면은 수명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이제 바꾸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제 이렇게 배선에다가 전부 다 라벨을 붙여서 배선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해놓고요. 이거를 안 해놓으면 나중에 찾지를 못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시거잭에 이제 휴즈들 이렇게 각 휴즈들을 다 달아줬고요. 안전하게. 이렇게 배터리가 보시면은 앞쪽 하나 있고요. 뒤쪽 하나 있고요. 자, 두 개가 내장돼 있는데 하나는 100A, 하나는 90A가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는 하나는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요. 이미 연결해놓고 차체로 하나는 연결돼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선만 이렇게 별도로 플러스 선만 이쪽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쪽 하나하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 선만 이 옆으로 따로 빼놨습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는 전기를 모든 전기하고 연결돼 있는 배선이 하나가 있고요. 배선을 어느 쪽으로 연결을 해 주느냐에 따라서 연결이 되거든요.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배터리가 잔량이 남아있다면 잔량 남아있는 쪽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자, 밑에 쪽으로 또 연결해 주고요. 이렇게 두 개가 연결돼 있고요. 중간선은 전기가 배선들이 다 연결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느 쪽에다 연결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플러스만 옮겨주는 거예요. 연결해 주는 건데 이 스위치로 인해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 어디든지 연결을 해주면 모든 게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있는 배터리, 본체 배터리하고 보조 배터리하고 연결해 주는 데예요. 이거를 연결해 주면은 보조 배터리하고 연결이 되는데, 보조 배터리 스위치를 안 올려도 이 배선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배선은 앞에 쪽 배터리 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인버터든 뭐든 내려놓고 사용할 때는 바로 이쪽에 있는 배터리를 어느 배터리든지 한쪽으로 연결해 줘야 되겠죠. 충전도 마찬가지예요.
충전하고자 하는 배터리하고 연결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본체하고 이렇게 배터리를 연결해주면은 결국은 주행 충전기나 다름없죠. 주행 충전기를 설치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전기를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주행 충전기라는 게. 예. 이쪽 연결해주고 배터리, 원하는 배터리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고요. 물론 하나만 있었다면은 이 스위치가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배터리가 두 개니까 따로따로 하나씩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인버터 스위치도 이렇게 별도로 해놓고요. 예, 220도 바로.
이렇게 스위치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인버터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 인버터가 돌아간 소리가 나죠. 소리가 지금, 불이 들어와 있죠. 여기에 보면은, 끄면은 꺼지고요.
이렇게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차를 일주일에 잘해야 한두 번 정도 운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무실 앞에서 그냥 바로 따로따로 충전을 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 충전하는 방법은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플러스 단자,
이렇게 플러스 단자를 이쪽에다 플러스 단자를 하나 빼놨어요. 바로 플러스 단자를, 마이너스 단자는 여기다가 아무데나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배터리가 빨리 불량이 나기 때문에 저는 한 개씩 충전을 해줍니다. 자, 위에 거 한번 올려볼게요. 자, 12V로 100A 쪽에 연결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20부터 올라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17V, 12.7V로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올라갑니다. 지금 12.8로 올라갔어요. 이제 끄고 밑에 쪽 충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내려주시면 돼요. 내려주시고 바로 여기서 눌러서 또 동일하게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거를 여기 있는 스위치를 주행 중에 올려놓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바로 밑에 쪽, 그러니까 90A 쪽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주행 충전이 되는 겁니다. 굳이 주행 충전기를 여기다가 설치하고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거를 했다가 하루 만에 망가져가지고 다시 교체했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주행 충전기를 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잘 모르고 그걸 주행 충전기를 하는데 사실은 주행 충전기라는 게 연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앞에는 거의 다 제네레이터에서 14.2V까지 나옵니다. 14.2V에서 충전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자동차 키를 넣지 않아도 여기서 사용할 수 있게, 이거는 앞에 있는 본체에 있는 배선을 빼가지고 왔습니다. 배선을 빼가지고 왔고,
이거는 본체에서 시거잭을 하나 뒤쪽까지 빼놓은 상태입니다. 뒤에서 차박할 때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데 만약에 보조 배터리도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 이거를 유사시에 사용하려고 본체 배터리에서 이렇게 시거잭을 빼놓은 상태예요. 여기에 시거잭도 바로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커피 끓여볼 때에 커피포트 올리는, 네, 바로 전기가 들어오는 거니까 겨울철에는 가스로는 잘 커피 끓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커피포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버터가 2500짜리 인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되어 있고요. 이 안에 쪽 보면은 문에 방음장치가 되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쪽 좌측에도 좌측 문에는 방음장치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여름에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것만 빼시면은 이렇게 바로 모기장입니다. 이게. 예. 모기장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예. 그리고 날씨가 춥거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시면 바로 얘가 움직이지 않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바로 여기 요 자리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제작하는데 처음으로 목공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잘 한다고 했는데 초보자가 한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는 이제 뭐 커피도 올려놓고 뭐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 라면도 넣을 수 있고 공간이 꽤 커요. 자, 이렇게 가스, 이렇게 버너 뭐 이런 거 필요하신 거 올려놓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잡아주는 거는 여기에 보시면 안전벨트, 뒤에 7인승의 안전벨트 자리거든요. 이거를 벨트를 제거하고 여기에다가 고정을 시켰어요. 절대 끄떡도 안 합니다.
이렇게 당기시면은 이렇게 컵이 나옵니다. 컵이. 예, 컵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평상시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사용하고요.
자, 이것도 지금 이제 뭐 유사시에 사용하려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정적으로 붙여놨고요. 이쪽도 지금 서랍을 만들었는데 좀 꽤 힘들었어요. 이게 만들기가 이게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이걸 도려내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기계가 없기 때문에 예, 상당히 어려운데 이렇게 내리시면 예, 이것도 이제 뭐 커피 같은 거 이런 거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치약 칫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예전에 <laughs> 예, 커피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스 이렇게 넣고 보시면은 예, 에프킬라도 있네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시계 하나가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시간, 온도, 내부 온도, 습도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게 여기다가 시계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고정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수납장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뭐 공간 활용은 충분합니다. 자, 우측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바로 안전벨트 자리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고정을 시켰어요. 이렇게 잘 보시면은 얘하고 이렇게 끄떡도 안 합니다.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물을 저장할 수 있는 통입니다. 스테인레스 통.
차 안에서 용변 정도는 해결이 되고요. 10리터니까 용변을 보고 물을 또 붓고 이런 식으로 예, 하면은 여기에 있는 호스를 타고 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 하고 바깥쪽으로 배수 스위치가 있고요. 배수도 자동으로 스위치를 넣으면은 앞에서 넣으면은 자동으로 배수가 되게 만들어 놓았어요. 이쪽 홈을 살짝 도려내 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타파통을 열고 나면 요 사이로 물리게 이렇게 네, 이렇게 물리게 해서 이렇게 그냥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여기는 철판을 하나 붙여놨고요. 자석으로 붙였다 뗐다 하려고. 반대쪽은 자석이고요. 여기 쪽은 철판을 오려서 붙여놨어요. 자석으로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자석이 붙어 있거든요. 자석에다가 이렇게 해서 붙일 수 있게요. 저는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떼놓고요. 떼놓고 타파통 뚜껑을 이렇게 해서 예, 붙여놓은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이곳에다 그냥 붙여놓고, 예, 다니시면 됩니다. 물이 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호스가 있는데 이거는 공기를 빼주는 거거든요. 빨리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공기를 빼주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냄새가 배출될 수 있으니까, 가스가 찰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개를 호스를 꽂아놨습니다. 바닥에 있는 거는 배출할 수 있는 밸브가 달려 있고요. 위에는 용변을 보면은 들어갈 수 있게, 하나는 공기, 외부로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는 어떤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가끔은 약품을 조금씩 좌변기에 넣은 약품을 조금씩 한 번씩 넣습니다. 넣어서 깨끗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적재함 위에 무거운 물건이 있으면 물건을 꺼낼 때 힘들었는데 마침 어제 실린더가 도착해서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자, 이 안테나는 원래는 무전기에 사용하려고 이렇게 실린더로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지금은 DMB 안테나로 사용하고 있어요. 내려오시면은.